서넹님.
아, 원하는 게 있으면 뭐 해드릴 건데요?
제가 삽니다.
어, 약탈검이요?
예, 무조건 삽니다.
일단은 뼈 좀 들고 와볼래요?
예. 뼈요?
예.
아니, 그거를 물물교환으로 하죠. 물물교환.
그러니까 뼈 좀 들고 와보세요. 뼈 좀 많이, 뼈 많으세요?
저 뼈, 잠깐만요. 저 뼈가루 사십오 개랑 뼈 일곱 개 있거든요?
아, <laughs> 뼈가루, 아, 뼈 몇 개 있다고요?
예. 뼈 일곱 개요.
그러면 뼈 일곱 개랑, 뼈 일곱 개 좀 주시겠어요?
예.
뼈 하나당 몇 개 나오지?
아니, 세 개예요. 그러니까 거의 제가 뼈가루가 한 세트 넘게 있다고 보면 돼요.
어,
거의 약 한 세트.
그럼 뼈가루, 한 사, 아, 서른 개만 줘봐요, 일단은.
예. 그러면 칼 바꿔주시는 건가요?
일단 줘보세요.
아니, 일단 달라는 거는 없는 얘기고요.
아유, 근데 솔직히 칼이 너무 좋아서 이거 약탈, 제가 지금 어떤 생각이냐, 기술자잖아요. 기술자 버리고 목동각이에요.
아, 기술자 버리고 목동 가시겠다?
아, 제가 이걸로 금방 오 분을 갔다 왔거든요. 오 분, 오 분 동안 캤는데, 지금 제가 어마어마한 고기를 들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저한테 지금 팔 생각이 없다?
팔 생각 없는데. 이거 미쳤다고 왜 팔아요?
왜, 왜 전화했냐?
직업을 바꾸지? 아니, 왜 전화하는, 전화했길래 전화한 거지.
왜 전화했냐? 아니, 아까 전화했잖아.
아니, 처음에, 처음에 제일 먼저 걸었잖아.
선생님, 근데 인챈트 어디서 하셨어요?
아, 인챈트요? 저, 제 땅에서요.
인챈트 테이블 했어요?
예, 제, 제 땅에 지금 책장도 있는데요?
책장? 그건 어디서 났어요, 책장은?
책장이요? 제가, 제가 왜 이런 능력도 안 될 것 같습니까?
아니, 뭘 또 그렇게 기분 나쁘게 들으시나, 이거. 제가 좀
아, 제가 좀 능력 되는 여자입니다. 제가, 이-
<laughs> 선생님, 레벨 몇 발랐어요?
네?
레벨 몇 발랐는데요?
삼십 달러인데 약탈 수리 그냥 뜨더라고요.
약탈 쓰리밖에 안 발렸어요?
네.
뭐야.
아, 화염 붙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야라고요? 약탈 쓰리도 없는 주제?
아이. 저도 곧 약탈 쓰리 만들 거거든요.
아, 그러세요. 일단 뭐, 만들어 보세요.
예.
뭐, 이, 이- 뭐, 이거, 어, 인챈트 이거 상자 만들어가지고 해보세요. 뭐, 흑요석부터 캐셔야겠네.
저도 약탈 쓰리 검 만들 거거든요.
네, 해보세요.
다이아검이죠? 근데 다이아검?
예?
철칼이에요, 설마?
<laughs> 다이아검이죠, 당연히. 내구도 빵빵한 새거. 새거. 누가 새거 아닌 거야 합니까?
내가 졌, 내가 졌다. 농, 지금 직업이 뭔데요, 근데? 선생님?
기술자랑, 저, 기술자랑, 어, 뭐야.
농부?
아, 농부 퀘스트 받, 받,
오, 진주 올랐어, 진주 올랐어. 근데 백구십오 원.
농부 퀘스트 받고 있어요.
아, 농부 퀘스트, 목동 퀘스트는 하셨어요?
아니요, 목동 퀘스트 뭔데요?
고기 열 개씩 구워서 가져가는 거.
어, 닭고기만 구해가면 되네.
음, 닭고기. 아, 맞다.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닭고기를 약탈검으로 캐면은 닭고기가 한 개가 나오나요?
네.
여러 개가 나오나요?
닭고기는 무조건 하나 아닌가요?
그러니까 닭이 지금 몸뚱아리가 한 개잖아요.
네.
닭고기는 근데 약탈검으로 캐면은 여러 개 나오지 않나?
아닐걸요? 하나일걸요? 무조건?
그래요? 알았어요. 그럼 이제 끊으세요.
예. 끊어주세요. 아, 나 이거, 나무도 없어. 아, 나 왜 죽은 거야, 거기서.
말. 다시 가자. 여보세요, 양띵님.
예, 안녕하세요.
직업 뭐예요?
예?
직업 뭐예요?
저요, 지금 광산 캐고 있어요.
아, 직업이요.
아, 지금 저희, 저 기술자요.
아, 기술자밖에 안 하세요?
아, 지금 아직도 저는 뭐 할지 고민 중이에요.
아, 진짜요?
예.
아, 그래요?
예.
아, 저는 원래 기술자랑 사냥꾼이었거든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사냥꾼이 너무 쓰레기라서 버리고 농부로 전환하고 기술자도 쓰레기라서 버리려고요.
예. 아, 그래요? 어, 잠깐만요.
예.
어, 그러면은, 바꾸시기 전에 저한테,
네.
잠깐만요. 제가 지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죄송하지만 좀 이따가 전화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구워 먹어야 되나, 그냥. 아까운데. 닭은 생각보다, 봐봐. 닭고기는 얼마지? 파산게임 가격표. 그냥 구운 그건가? 아, 목동, 목동. 구운 돼지고기, 닭고기가 비싸네. 그러면 소 키우면서 소- 닭이랑 같이 키워갖고 해야겠다. 여보세요?
예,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아, 제가 되게, 어, 좋은 곳을 발견해가지고, 정신 나가가지고 멘트할 그게 없었네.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뭐, 하- 뭐 하시길래?
아, 제가 거기를 발견했거든요.
뭐야?
그, 어, 어디죠? 아, 여기를 어디라고 하더라? 그, 던전, 던전.
던전?
예, 던전을 발견해가지고.
아, 지옥 가셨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옥이라뇨. 정신 나가셨나?
<laughs> 더- 던전 말고 던전이 어딨죠?
그, 저, 지옥 말고, 그, 몬스터 막 나오는 곳.
아, 몬스터 spawner?
그거를 발견해가지고. 네네네네.
아,
던전 발견해서, 거기서 꿀 좀 빠니라.
아, 근데 제가 더 좋은 걸 발견했거든요.
어떤 거요?
어, 약탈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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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탈쓰리를 지금 책을 발견했다고요?
책이 아니라 제가 뽑았습니다. 제 손으로.
아, 혹시, 혹시 그거 인챈트 그거 만드셨어요?
테이블도 만들고 책장도 있지요.
어, 그래요?
근데 양띠님이 저번에 제가 전화를 하고 마지막에 멘트 날리신 거 기억하시나요?
어, 어떤, 어떤 멘트죠?
필요 없으니 가라고?
아이, 그때 뭐 이렇게 뒤끝이 기시나.
그래서 이버, 이게 솔직히 양띵님을 도와주고 싶었는데 이게 오해 때문에 양띵님 그러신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솔직히 책장이 미소님의 지원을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미소님이랑 얘기를 해봐서 양띵님한테 빌려줄 수 있으면 빌려주려고.
네. 약탈, 약탈검을요?
약탈검 말고 그 테이블 인챈트 하는 거 삼십.
아, 인챈트 테이블하는 걸, 아, 그거를?
어, 필요 없으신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필요하죠.
어, 필요하실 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빌려드리겠습니다.
예. 고맙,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마운 거 맞죠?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고, 아, 고마운 거 맞죠?
아이, 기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에이, 소. 야, 열 개다, 열 개. 닭고기 열 개. 오, 야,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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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썰어, 써, 써, 써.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소님. 그 영자님한테 연락 왔는데, 잠깐만.
예, 예. 예.
어?
왜요, 왜요?
뭔 소리야?
저 지금 땅 캐고 있는데? 아, 저 지금 버섯 캐고 있는데?
아니, 저 슬라임 소리 들려갖고.
어, 슬라임 잡으세요. 기술자 팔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어, 슬라임 바닥에 있었네. 아, 깜짝이야.
어, 저 슬라임 구슬 있는데 좀 드릴까요?
어, 저도 괜찮아요. 근데 이건 형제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서버 문제라서, 이거 명령어가 플러그인 오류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못할 수도 있다는데, 이거 어떡해요?
그럼 나 인챈트 해야 되는데?
그니,
그러면은 운영자님한테, 선생님한테 인챈트 레벨 주고 제 거 빼가서 선생님 인챈트 대신 해달라고 할까요?
어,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안 되면. 근데 이건 어차피 서버 오류라서 어차피 오늘 할라 했는데 못한 거였으니까. 뭐 그렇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한번 말해볼까요, 제가?
예.
지금 운영자분들도 안 되신대죠?
네, 아니, 그 확인해보는데 안 된대요, 뭔가.
그죠? 어.
아, 숨 막혀.
지금 땅 열심히 캐시나봐요.
아, 저, 저, 밖에서 야생이에요, 야생.
선생님, 뭐지?
네.
제가 열심히, 아, 그때 제가 그거 구했잖아요. 엔피씨 마을.
네.
그거에서 엔피씨랑 교환해가지고, 교환 고기 있잖아요. 고기 뜨잖아요. 엔피씨. 에메랄드 하나다 고기 막 여덟, 일곱 개.
오, 맞아요.
그렇게 해서 돈 벌어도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미소님, 그럼 거기서 보실래요? 저는 어차피 약탈이 있어서 괜찮은데.
예, 거기서 벌려고. 예, 저 거기서 벌라고 지금.
근데 그 뭐, 뭐 주면 석탄 같은 거 줘야 되지 않나?
아니요, 에메랄드 하나. 에메랄드 하나 주면 고기가 일곱 개.
와,
그러면 칠, 칠에서 사천구백 원 버는 거예요.
와.
어때요?
좋은데요?
근데 해도 될라나요, 그거?
해도 되죠, 당연히. 그거는 되지 않을까요?
알죠? 되겠죠? 이거는 안 될 일이 없, 안 될 이유가 없겠죠, 이거는.
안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와, 진심 저 오늘 저 왜 이리 꿀을 많이 찾죠?
아, 이거 개재, 잠깐만, 너무 시간 빨리 가는데.
그죠? 아, 저도 오늘은 땅 좀 캐야 되겠어요.
아, 너무 바빠서 말을 못하겠어, 솔직히. 이거 다 편집해야 돼요, 지금.
아, 그래요? 저는 그래도 최대한 말은 하고 있거든요.
어, 털이 벗겨지는.
사람들이랑 전화 많이 걸어요, 그냥 그럼.
누가 벗겼나 보다.
그럴 때. 어, 양이요?
네.
어, 양도 캐세요?
아니요. 안 캐고 있는데 누가 벗겼어요.
맞아요. 양 되게 많이 먹기더라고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목동 때문에 그럴걸, 목동?
양털이 백오십 원 하나당.
아, 목동이?
예.
여기 완전 많은데 이거 캐갈까?
캐세요, 캐세요.
잠시만요.
누군가 버는 것보다 그냥 서넹이 가지고 있어버려요.
<laughs> 제가 들고 있어요.
예. 아무 돈 못 벌게 해야죠.
자리 뭐 버릴 거 없어. 뭐 버릴 거 하나가 없네. 아, 이거 다음에 양털 캐고 남은 시간은 돌이나 캐야지.
아이고, 버섯이 오류가 나서 이거. 아이고, 버섯 그래도 많이 구했다.
버섯 스튜?
예, 저 이제 버섯 수출 작업하려고요.
와우.
지금 <clears throat> 빨간 버섯 네, 세 세트랑 갈색 버섯도 세 세트 구했어요.
농사는 안 하세요?
농사 같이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농사에 뼈가루 안 써. 그냥 버섯 스튜에만 뼈?
네네. 버섯 수출에서 뼈가루 쓰는 게 더 이득이더라고요, 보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수박 농사도 해야 돼요, 이제. 수박 농사도.
아, 전 수박이 없어서.
어, 저 있는데.
어, 혹시. 근데 이게 솔직히 이게 약간 파산만 안 당하는 거라서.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파산만 안 당하면.
근데 이거 나중에 보석으로, 나중에 세금 안 내려고 보석 사잖아요. 어, 그게 이득이 아닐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손해만, 손해만, 그래서 전 일부러 그냥 안 샀거든요, 저번에.
그럼 저도 그냥 이제 그냥 보석 안 살려고요.
그 이득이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완전. 한 하루에 세금 만 원씩만 내려고요, 만 원.
음, 네, 괜찮아요.
만 원씩만 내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제 다른 사람들 저 돈 얼마 가지고 있는지 모르더라고요.
아, 그래요? 얼마 들고 있는데요?
저는 사십만 원 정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어, 이거 보석 합쳐서?
선생님만 알고 계세요. 예.
와, 진짜 많이 버셨네요. 저는 전재산 진짜 돈 없는데.
근데 선생님 이제 고기로 돈 버시면 되니까.
네.
근데 사람들이 진짜 저 돈 모르나 봐요. 선생님 입 무거우시네.
이거 좀 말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입 되게 무거우시네.
그럼요. 제가 어떤 사람인데요.
역시 선생님은 동맹.
그 양띵님한테 아까 전화해서 저희 그 인챈트 있는 거 말했어요.
역시 우리 동맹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뭐래요?
그래서 그 혹시 쓰실 일 있으면 말해달라고. 근데 별로 안, 별로 좋아하진 않더라고. 약탈검을 빌려달라는 식으로 약간 그러, 그니 그러니깐요.
<laughs> 약탈검을 누가 빌려줍니까? 그죠? 안 빌려, 절대 안 빌려주지. 어?
그니까요.
동물 농장 하시는 분들
건초더미가 한 개당 삼백팔십일, 삼백팔십 원 쳐주거든요. 밀, 밀 하나가.
삼백구십 원, 삼천구백, 아, 삼천오백, 네네네.
아, 그러니까 삼백팔십 원.
네네네네.
이렇게 쳐주는데, 아, 차라리 고기로 파는 게 낫지 않나.
네. 예.
그 번식을 시켜서. 밀, 밀로 소를 번식을 시켜서 죽인 다음 번식을 시키는 게 낫지 않나?
예.
고기로 파는 게? 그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아, 고기로 파는 게?
네.
그래요?
아닌가?
한번,
잠시만. 얼마지? 건조도미 얼마죠?
건조더미 삼천오백 원이요.
아니요, 건초더미가 이득인 것 같아요.
그래요?
건초더미 이득인 것 같네요.
네, 건초점이 좋은 것 같아요.
건초더미가 좋아요.
자, 삼성이만 전화하는데 전화 좀 바꿔올게요.
예. 하나, 어, 뭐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우우! 마른 하늘에 벼락이, 벼락이 떨어졌네. 아, 신은, 어, 세금을 많이 내는 선량한 시민에게 복을 내려주시네. 얼마 얻은 거야, 나 근데? 아니, <laughs> 미쳐. 저 완전 부자인데요? 세금 망했다. <laughs> 여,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어깨 좀 펴볼까나?
그거 제가 넣어드린 겁니다.
아유, 전화가 지금 몇 개 나왔는데 지금 못 믿겠네.
아, 진짜예요. 선생님, 진짜 저예요. 저, 저 증인도 있어요. 제가 할 때 선생님이 딱 오셨거든요?
아니, 지금 전화, 아니, 지금 전화가 몇 개가 왔는지 아세요, 지금? 총 세 개가, 세 통 중에 양띵인 걸 제일 먼저 받았습니다.
아, 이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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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로또가 되면, 로또가 되면은, 로또가 되면은 이게 주변 사람한테 이렇게 전화가 오는 거구나.
아, 다이아로, 다이아 사봐! 다이아 사봐? 아, 이래서, 어!
이게 전화하게 되네, 이게.
맞아. 나 로또 걸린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로또 걸리면 그, 걸린 동시에 연락을 끊으래요.
예.
<laughs> 나나나나나나.